안녕하세요. 저희는 IT기술 접목을 통한 의료기술 발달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게 된 신지현, 정찬호, 최세희입니다. 먼저 목차로는 첫 번째 AI를 접목한 의료기술, 두 번째 VR을 접목한 의료기술, 세 번째 IoT를 접목한 의료기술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1 AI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의료 빅데이터입니다. 의료 빅데이터를 활용한 인공지능의 역할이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고 발전 가능한지 예측은 아직 미지수입니다. 현재 웨어러블을 이용한 다양한 건강관리와 예측 시스템에 대한 연구는 기업과 대학에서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개인정보 남용 등의 문제와 데이터 부족 등의 문제로 아직까지 활용되고 있지는 못합니다. 두 번째로는 헬스케어 웨어러블입니다. 현재 우리의 삶에서 가장 영향을 미치고 있는 헬스케어 웨어러블이라 하면 애플워치가 될 것 같은데요. 미래를 다루는 영화에서 노인들이 어떤 기기를 착용하고 그 기기를 이용하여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위험하기 전에 치료를 가능하게 해주는 웨어러블이 있었습니다. 현재 이 부분에서도 연구가 활발히 진행 중이고 인공지능의 강점을 효과적으로 살릴 수 있는 고령화에 따른 헬스케어 산업 또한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또한 애플워치와 같은 기기의 회사들은 건강정보를 이용한 데이터 서비스 플랫폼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인공지능 조제실입니다. 인공지능 조제실은 이번 코로나 사건 때도 여러 가지 일을 도맡아 하면서 사건을 완화시켰습니다. 또한 인공지능은 약물의 상호작용을 예측하는 경지까지 이르렀습니다. 현재 카이스트 공동연구팀이 개발한 딥DDI란 인공지능은 딥러닝을 이용해 약물 대 약물, 약물 대 음식에서 일어나는 상호작용을 예측하고 19만여 가지에 대한 약물 간의 상호작용, 대체 약물 확인까지 매칭시키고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사진이 그에 대한 설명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왼쪽 사진을 보시면 인공지능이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는 자료, 앞에서 말씀드린 딥러닝에 관한 자료, 인간의 장점, 인공지능의 장점에 관한 자료입니다. 딥러닝을 이용한 인공지능들은 날이 갈수록 무섭게 발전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그 발전은 의료산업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데이터 활용 부문에서는 아직 제약이 걸려있는 것들이 있지만 인공지능이 의료사업에서 의학적 가치를 증명하고 생산성을 만들어내는 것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VR 기술이 의료 분야에 활용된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2016년 한 의사가 수술 현장을 VR로 중계하였습니다. 그 의사는 바로 샤피 아메드입니다. 아메드 박사는 꾸준하게 VR과 의료 분야를 접목시키기 위해 노력해왔고 메디컬 리얼리티라는 의료 교육 플랫폼을 설립하였습니다. 메디컬 리얼리티에서는 360도 수술 현장 영상, 수술 관련 해부 영상 및 정보 제공, 테스트 등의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비저블 페이션트라는 업체는 CT, MRI의 2D 영상을 3D 모델로 변환하는 솔루션을 개발하고 공급합니다. 이 3D 모델은 수술 전에 계획을 세우거나 환자에게 수술 방법을 설명할 때 활용됩니다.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온라인 3D 분석을 받을 수 있으며 최근에는 코로나19 환자의 3D 폐 모델을 추출하여 폐 손상의 심각도 수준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햅틱 기술은 사용자에게 힘, 진동, 모션을 적용함으로써 터치의 느낌을 구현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런던 킹스 칼리지 대학에서는 치과 의사 교육에 가상현실과 햅틱 기술을 결합한 프로그램을 활용합니다. 치과용 드릴의 진동과 같은 촉감적 반응을 전달할 수 있고 한 개에 20만 원이 넘는 연습용 치아 모형을 대체 가능합니다. 2017년 미국 미니애폴리스 메소닉 어린이 병원에서는 샴 쌍둥이의 심장과 간을 2등분해 갈라야 하는 고난도 수술을 성공하였습니다. 쌍둥이의 몸을 정교하게 가상화하여 수술 계획을 세웠습니다. 수술에 참여했던 앤서니 아자키 박사는 VR 기술이 예상치 못한 돌발 변수를 최소화하는 데 기여했다고 말하였고, 이를 통해 VR 기술이 수술에 큰 도움을 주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사물인터넷을 접목한 의료기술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물인터넷이란 각종 사물에 센서와 통신 기능을 내장하여 인터넷에 연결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지금 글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IoT는 여러 분야, 그리고 지금 발표 주제인 헬스케어 분야에서 또한 아주 각광받고 있는 기술입니다. IoT를 활용한 헬스케어에는 이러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환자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가능하여 불필요한 병원 방문 및 입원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비용이 절감됩니다. 두 번째로 클라우드 컴퓨팅 또는 가상 인프라를 통한 진단을 받고 실시간으로 치료를 제공할 수 있으므로 치료 효과가 향상합니다. 세 번째로 환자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되고 의료 서비스 제공자가 실시간으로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치기 전 치료가 가능해져 질병 관리에 용이해집니다. 세 번째로 정확한 데이터를 수집을 통한 치료를 통해서 오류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인터넷을 통한 건강관리 시스템은 환자의 편의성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약품 개발 관리를 IoT 프로세스 및 장치를 이용하여 비용 절감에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사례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Open APS란 누구에게나 공개된 Open APS 인공췌장 시스템을 이용하여 야간에서 아침 식사 사이 혈당을 유지되도록 자동으로 인슐린양을 조절하여 도움을 주는 기능을 말합니다. 인터넷을 통하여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원격으로 인슐린 양과 조절 주입까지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의료기록 자동 저장 장치입니다. 환자가 추적 장치를 치료 일주일 전부터 여러 치료 기간 동안 입고 있으면서 스마트폰 앱으로 자동으로 관련 자료가 저장되어 진단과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삼킬 수 있는 센서입니다. 스마트 알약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약제가 위에서 녹아 작은 신호를 발산하게 되고 이를 스마트폰 앱에서 전송받아 지속적으로 약물을 복용하고 있는지 관찰이 가능한 기술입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